물 하나 먹을까? 물 진짜 비싸. 물이 무슨 3달러 막 이래. 어? 미쳤어?
여행은 주니투어.
한국에서는 에스컬레이터 이 오른쪽에 서는데 싱가포르에서는 왼쪽으로 서요.
It's here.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대박이다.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숙소에서 1시간 쉬고 나왔습니다. 이제 저는 한 2시간 후에 약간 시티투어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요. 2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싱가포르 명소죠, 머라이언 공원을 가려고 합니다. 와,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사람 엄청 많은데? 여기 무슨 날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어? 와, 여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어? Go to Merlion Park.
Merlion Park, you have to go from the hotel underground. Yeah, this hotel underground.
This hotel? Underground?
Underground, yeah.
Okay, thank you. 와, 여기야 여기. 와, 여기 view 미쳤다. 우와, 이쪽에 뭐가 물 뿜는 거 있는데? 여기 지금 사자상인 것 같은데? 와, 짜자잔, 요겁니다. 와, 여기 와서 직접 보게 되네. 와, 여기 왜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알겠다. 풍경이 엄청납니다 여기. 이걸로 찍으려고 사람들이 엄청 오고 있어요. 여기까지 해서 마리나베이샌즈 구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흐름이 여기서 chili crab 하나 딱 먹고 시티투어 버스 맞춰서 버스를 타서 구경을 하고 내일 말레이시아로 넘어가는 겁니다. 이쪽에서 chili crab 같은 거 맛있는 거 판다고 그랬어. 완전 local 느낌 나죠 여기. 여기가 딱. Can I order chili crab? What's this one? Different.
One piece, two piece.
For one person, two pieces? Then one piece. Okay, one bread. Is there any drink?
Store number 1.
Ah, okay. Thank you. I'll be back. Coca-Cola? Thank you. 짜자잔, 여러분 chili crab 나왔습니다. 이게 chili crab 한 마리인데 45달러예요. 그리고 여기는 빵, 이 chili crab이랑 같이 먹는 빵이고, 이게 45달러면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거든? 길거리에서 보니까 조금 싼 편인 것 같아. 이 빵에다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아, 여러분 chili crab 먹고 나왔습니다. Chili crab 소스가 맛있어가지고 빵 찍어 먹는데 맛있었는데 뭔가 약간 바보같이 먹는 느낌이야. 이제 저는 night city tour를 참여하기 위해서 미팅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Hello, I made a reservation. Okay. Okay, thank you. 이쪽으로 가서 요 티켓을 주면 된대요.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어? This one, 예?
Later.
늦진 않았구만. Thank you. 저 버스를 타고 가나 보다, 저 버스를.
앞에 앉아야겠다. 자, 여러분, 저 2층 맨 앞자리에 앉았고요. 이 버스를 타고 시티 투어를 한 3시간 정도 하려고 합니다. 참고로 이 투어는 5만원짜리입니다. 5만원짜리. 꽤 가격이 비싼 투어예요. 여기 위에는 지붕이 없는 상태인데 한두 시간 정도 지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좀 기다렸다가 출발해 보도록 하죠.
All right, Captain, let's move on. We're late.
예, 출발.
Quickly run through the itinerary for today.
빡세네. 와.
We're going up to the Marina Barrage.
오케이. 자, 여기는 마리나 베리지예요. 마리나베리지. 제가 생각한 그냥 시티 투어는 버스로만 돌아다니는 줄 알았는데 내려가지고 구경도 하는 시간을 갖게 해주네요. 제가 몰랐는데 오늘 그 싱가포르의 명절이래요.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6시 45분 이후에 헬리콥터가 위로 지나간대요. 국기를 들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들 보세요. 엄청 많아 사람들. 이야, 와, 미쳤다. 헬기가 국기를 들고 다니지 않나, 갑자기 전투기가 날라오지 않나, 뭔가 아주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뭔가
One of the most famous observatory. You might like to get yourself ready.
와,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은데? 여기 안쪽 구경 한번 해보자. 와, 사람 많은 거 봐. 와, 우와, 꽃이 보소. 진짜 많다 사람. 와, 고기 많은데? 여기서 수박 주스 하나 먹을게요. 이거 수박 주나? One watermelon please.
280, 280.
자, watermelon 주스. 먹는 게 없으니까 좀 돌아다니기가 좀 민망하네. 와, 오.
Later on, if you want to come back again, because
와, 저녁에 다니는 것도 멋있네.
they are stacked up at least Gardens by the Bay.
와우, 예쁜데? 여기는 가든스바이더베이입니다. 짜자잔. 이거 인터넷에서 많이 보던 건데 좀 들어가서 좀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그룹으로 다닙니다. 그룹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다니기만 하면 된대요. 자, 가봅시다. 여기를 개인적으로 오려고 했는데 여기서 와버리네. 와, 예쁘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와, 여기 나무 트리 많은 거 봐. 저기 가운데 보이시죠? 이 가운데 있는 트리가 전망대로 활용되는 트리래요. 입장권을 사가지고 여기 전망대로 쓰는 거죠. 와,
Get yourself seated over here. There are a lot of seats, don't worry. Gardens Rhapsody Show, 8:45.
8시 45분에 트리쇼가 펼쳐진다고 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힘든데? 이게 이번 투어의 마지막 여정이지 않을까 싶은데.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자, 가든스베이 구경을 끝냈습니다. 트리 같은 거 그리고 조명 같은 거는 예쁜데 마지막 트리쇼 구경하는 게 조금 별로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불빛들이 어차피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냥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요리조리 바꿨다 하는데 그냥 노래만 계속 바뀌고 약간 패턴은 비슷해. 너무 더워가지고 한 17분 15분 정도 쇼를 구경하기가 너무 힘들어. 이 투어는 전반적으로 초반부에 좋았는데 가면 갈수록 조금 약간 지루한 면이 좀 있네요. 이제 내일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넘어갑니다. 원래 버스 타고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버스 예약을 늦게 해가지고 버스가 만차더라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비행기로 쿠알라룸푸르를 갈 거고요. 총 시간은 1시간 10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내일 비행기 출발 시간은 12시 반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8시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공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싱가포르 1일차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니투어 1일차 끝. 뿅. 아, 예, 이거 이렇게 뭐해? 이제 벗어볼까? 여러분, 둘째 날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9시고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넘어가기 위해서 창이 국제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창이 국제공항역에 도착했습니다. 12시 반. 여기 제 비행기예요. 12시 반. 여기 쿠알라룸푸르죠.
So our
We stay 4 days in Kuala Lumpur and then our bus ticket to you. Okay, thank you. 제가 쿠알라룸푸르에서 한국으로 가는 티켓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국으로 돌아갈 거냐를 물어봤고요. 그 티켓을 보여주니까 별 문제 없이 끝났습니다. 네, 검사를 마치고 나왔더니 일반 그 의자만 있는데 배가 고파가지고 간단하게 뭐 좀 먹고 싶은데 안에 편의점이 요거밖에 없어. 근데 문 닫혀 있는 것 같아. 무인 편의점인가? Unmanned convenience. 아, 이거는 무인 편의점이네. 보시면 credit card swipe insert enter. 싱가포르이 12시, 아 12시 12달러가 pre authorization refund on exit. 12달러를 먼저 갖고 있어야 돼. 그래서 12달러 제가 충전을 했고요. 12달러 여기다 하면은 승인네 떴죠? 그럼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신라면 하나 먹읍시다. 신라면. 물 하나? 물 하나 먹을까? 물 하나. 물 진짜 비싸. 물이 무슨 3달러 막 이래. 어? 미쳤어? 물 하나 사고요. 이렇게 먹읍시다. 포크가 여기 들어있었대? 신라면 여기 포크 들어있어요. 포크. 이거 먹을 거면 아침 먹고 나올 거였어. 이러고 나가면 자동 계산 아니야? 자동 계산. 자동 계산. 여기 지금 사람이 없어요. 여기서 라면 하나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라면. 공항에서 혼자 먹는 라면. 다행히 여기 사람이 없어가지고 먹을만해. 여러분, 공항에서 먹는 라면.
와, 약간 속 풀린다. 약간 뭔가 느글느글한 게 없어지는 느낌? 아, 하루밖에 안 있었는데 그래도 한 이틀 있었는데 약간 속이 풀리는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아, 보딩 시간 돼가지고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알라룸푸르로 출발합시다. 여기는 33열이구나. 공간은 한 이 정도 있고요.